어, 오늘은 어, 공부하는 동영상입니다. 환자 동영상. 환자 보면서도 물론 우리가 공부를 했는데요. 어, 환자 보는 동영상이 아니고 하도 제가 어, 요즘 유튜브에 <clears throat> 이상한 것들이 너무 많이 올라와서 또 비전문가조차 팔체질에 대해서 언급하는 걸 보고 어, 수정하기 위해서 바로 잡습니다. 어, 팔체질 의사들조차 이걸 잘못 알고 있는 분들이 많습니다. 어, 뭐냐면요. 어, 팔체질 혹은 사상의학에서 이 장부 대소를 논하고 장부 강약을 논하죠. 어, 어, 특히 팔체질에서는 어, 장부를 아주 자세하게 체질별로 어, 강약을 순서적으로 나열해서 강한 장부는 사하고 약한 장부는 보하고 이런 침법을 이제 쓰죠. 그래서 어, 창시자조차도 이것을 장부라고 얘기했는데요. 어, 오늘 결론부터 얘기하면 이것은 장부가 아니고 거기서 말하는 간, 심, 비, 폐, 신 이런 것들은 그 경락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침으로 그 경락을 보하고 어, 사하는 것이죠. 그래서 자칫하면 그 경락을 장부로 오해하는 수가 많습니다. 그래서 팔체질에서 말하는 장부 강약은 실제 장부가 아니라 경락을 얘기하는 것이고, 이제마 선생님도 물론 그렇게 파악을 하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제마 선생님은 그래서 강약이라는 표현을 안 쓰고요. 폐대, 간소 이렇게 조금 추상적인 얘기로 비껴놨죠. 그래서 이것은 절대 강약이 아니고 경락, 혹은 이제마 선생님의 경우는 그 기상과 그 사람의 성품 혹은 특유한 그 에너지 이런 것들을 이제 얘기하는 것이죠. 이것은 실제로 제가 십수년 전에 제가 이 자리에서 한의원을 하기 전에는 한방병원을 경영했습니다. 이 한방병원을 경영할 때 실제로 이게 장부 대소가 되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어, 그때는 어, 양방의사도 있고 어, 엑스레이 기사도 있고 이렇게 대규모 병원이었을 때 어, 입원한 환자를 폐에 대한 엑스레이를 어, 많이 찍어봤습니다. 체질이 나온 사람을. 어, 그래서 과연 어, 금양 금음 체질이 폐가 클까, 또 목음 목양 체질이 폐가 작을까, 어, 이것을 알기 위해서 어, 여러 사람을 찍어봤습니다. 어, 결론을 말하면 전혀 일치하지 않습니다. 어, 그래서 아, 이것은 장부가 아닌 것이 어, 명확해졌죠. 그래서 이것을 장부로 알고 실제로 얘기하고 실제로 설명하고 이러는 전문가조차 있는데 이것은 아닙니다. 어, 이것은 어, 경락이라는 것을 우리가 이해해야 됩니다. 어, 그것은 우리가 엑스레이를 통해서도 증명할 수 있죠. 어, 그리고 어, 우리가 한약에 대해서 처방을 해서 변증을 해서 처방을 하는 걸 보면 어, 장부를 어, 사하는 처방은 없다는 것을 우리가 눈치챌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신병증을 예로 들어볼게요. 신병증, 여기 어, kidney로 대표되는 신병증이죠. 어, 우리 한약에서 얘기하는 신은 꼭 kidney만 얘기하는 것은 아니고 어, 그 범주를 얘기하는 건데, 이 신병증을 예를 들면 어, 신병증에는 어, 크게 뭐 한 여섯, 일곱 가지가 있는데요. 어, 신정부족증이라는 게 있고요. 신장의 정기가 부족해서 오는 신정부족증, 그 다음에 어, 신기허증, 신의 에너지가 적어서 오는 신기허증, 그 다음에 신기불고증, 이것은 신의 그 에너지들이 견고하지 못해서 자꾸 새어나가는 것을 신기불고증이라고 그러고요. 어, 그 다음에 신음허증이 있죠. 어, 신의 음 에너지가 부족한 것은 신음허증, 그 다음에 신의 양 에너지가 부족한 것은 신양허증, 어, 이런 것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신의 음, 양 에너지가 모두 부족한 것은 신음양 양허증, 어, 이런 어, 신장병증에 대표적으로 어, 이렇게 있습니다. 어, 이런 것들을 보면요, 어, 전부 허증이죠, 허증. 그러니까 신장의 에너지가 적은 걸 보충해 주는 것이고, 신장의 정기가 보, 부족한 걸 보충해 주는 것이고, 신장의 기가 허한 걸 보충해 주고, 신장의 음이 부족한 걸 보충해 주고, 신장의 양이 허한 걸 보충해 주고, 어, 이런 것을 어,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은 신장뿐만이 아니라 다른 오장 육부 모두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 장부를 사하는 치료는 어, 진정하게 없습니다. 우리 한의학에는 장부를 사하는 법은 없고, 단지 어, 신장에 사기가 들었다, 뭐 어떤 장부에 사기가 들었다, 이것은 사기가 실하다고 보지만 그것은 그 장부가 실해진 것이 아니고 어, 장부를 사하는 것은 어, 당치가 않습니다. 장부는 소중한 것이고 계속 보존해야 되고 보충해야 되고 어, 소중히 다뤄야 되고, 그것을 사하는 것은 어, 하면 안 되죠. 그래서 이 장부가 실한 것이 아닌데 이것을 장부가 실한 것으로 허한 것으로 오해를 해서 어, 팔체질침에서는 얘기를 하는 경우가 많은데 어, 그것은 아니라는 것을 바로 잡아야만 합니다. 또 여기에 근거해서 그대로 어, 설명하는 전문가조차 제가 많이 봤어요. 어, 그러니까 이것은 어, 공부를 더 깊이 하셔가지고 장부는 어, 결코 실하지 않고 사하는 법이 있다면 그것은 장부에 들어있는 사기를 사하는 것이지 장부 자체를 사하는 것은 아니다라는 것을 어, 요쪽으로 얘기 드립니다. 어, 실제로 그런데 팔체질침에서 어, 간을 사하고 어, 간을 보하고 하는 이 침법을 쓰면은 어, 효과가 납니다. 어, 그래서 어, 장부가 실하고 사한 걸로 우리가 오해를 하지만 이것은 장부가 아니라 간경락, 이 실하고 허한 것을 침으로 보하고 사하는 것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해 둬야 됩니다. 그래서 팔체질 침의 효과가 대단히 크고 어, 특히 초기 효과가 큽니다. 크지만은 이것을 개념 없이 그대로 창시자의 말을 믿고 따라서 하는 것은 우리가 오류를 범하는 것이고 어, 실수를 하는 것이니 자꾸 우리 후학들도 연구를 해서 모자라는 것은 보충하고 또 선배가 만든 것이 맞는 것은 따라가고 어, 이렇게 해야만 되지 옛날 것을 그대로 답습하는 것, 이것은 학문의 진보가 없고 어, 퇴보가 있고 고인물이 썩듯이 학문도 발전이 없으면 썩어나가는 것이라는 것을 명심하고 어, 열심히 임상에서 공부하고 또 책을 통해서 또 공부하고 어, 이러는 자세가 필요하다는 말씀을 어, 드리고 싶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